샬롬, 벌써 금요일이 되었습니다. 금요일이라는 날이 참 기대가 되는 날이죠. 오늘 하루만 잘 버티면 바쁜 한 주간 일정을 보내고 쉼의 시간을 보낼 수도 있고 주말에 취미 생활도 할 수 있습니다. 금요일에 대한 기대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남달랐으면 합니다. 오늘은 하루만 잘 버티면 되는 날이 아니라 금요 성령 집회가 있는 날이라는 기대가 되었으면 합니다. 찬양과 기도, 간증과 말씀을 들으며 기도 응답을 받는 기적의 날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에 대한 기대로 오늘 하루를 보내시고 오늘 밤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가시덤불같이 엉클어졌고 술을 마신 것 같이 취한 그들은 마른 지푸라기같이 모두 탈 것이거늘 여호와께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아니할 것이라. 이제 네게 지운 그의 멍에를 내가 깨뜨리고 네 결박을 끊으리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명령하였나니 네 이름이 다시는 전파되지 않을 것이라. 내가 내 신들의 집에서 새긴 우상과 구운 우상을 멸절하며 내 무덤을 준비하리니 이는 내가 쓸모없게 되었음이라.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하시니라.
나훔서는 어제 본 것과 같이 니느웨를 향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의 원래 계획은 요나 시대에 니느웨를 멸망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이미 오래 참으셨습니다. 그러다가 요나 선지자를 보내 심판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의 소극적인 선포에도 불구하고 온 나라가 회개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은 니느웨를 향한 심판을 돌이키셨습니다.
그런데 니느웨를 향한 심판이 종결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니느웨는 그 이후 더 악해졌기 때문입니다. 요나 시대에 그들의 회개는 진심이었으나 시간이 흐르면서 하나님을 다시 대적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100년 이상 또 오래 참으셨지만 결국 심판을 작정하셨고 나훔을 통해 심판을 다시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훔 선지자 이름의 뜻처럼 남유다에게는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요나의 선포 이후에 니느웨는 회개했지만 시간이 지나 또다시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킵니다. 남유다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큰 부담이었고 두려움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멸망당하고 북쪽의 앗수르는 남유다까지 호시탐탐 노리고 남쪽에는 강력한 애굽이 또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히스기야 왕과 이사야 선지자와 같은 하나님 편에 선 지도자들이 있었기에 그 위험한 시기를 잘 넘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니느웨의 멸망이 유다에게는 구원이 되었습니다. 니느웨가 그 어떤 뛰어난 정치적인 전략을 짜고 강력한 군대와 권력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마른 지푸라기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니느웨를 그렇게 역사 속에서 지워버리셨습니다. 하나님은 니느웨의 멸망을 선포하고 유다에게는 위로의 메시지를 선포하십니다. 니느웨를 두 번까지도 수고할 필요 없이 단번에 없애버리시겠다 하시면서 유다에게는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니느웨는 하나님의 도구였던 겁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남유다도 하나님 편에 온전히 서질 못했습니다. 남유다도 멸망당해 마땅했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셨기에 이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니느웨를 통해 경고하시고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통해 경각심을 갖고 쇄신하길 바라셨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산헤립과 같은 강력한 니느웨 왕이 있었지만 히스기야 왕의 회개와 기도로 이 시기를 잘 이겨낸 것입니다. 니느웨는 점점 더 악해지고 하나님은 오래 참으셨지만 이제 유다를 돌이키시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기에 니느웨는 너무 악하고 잔혹해졌습니다. 결국 니느웨가 이 땅에서 사라지게 하시는데 그 이름이 전파되지 않고 우상들도 다 파괴하신다 경고하셨습니다. 앗수르의 자손도 그들의 문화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이들은 쓸모 없어졌기 때문입니다.
유다를 회복시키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비전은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유다가 해야 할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절기를 지키고 서원을 갚아야 하는 것입니다. 절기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남자들은 1년에 3번씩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에 올라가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성전에서 절기를 지켜야 합니다. 서원은 간절한 소원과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면서 응답해 주시길 간구하는 마음에 하나님께 약속을 하는 것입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는 길에 베델에서 이후에 평안하게 돌아오게 해주시면 그 대가를 하나님께 바치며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서원했습니다. 한나도 아들을 주시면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서원했습니다. 서원을 하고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면 그 서원은 반드시 지켜야 했습니다. 절기와 서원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믿음으로 나타내는 신앙 고백입니다. 절기를 통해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임한 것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서원도 세상 어떤 방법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신뢰로 결단하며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임을 믿고 그러한 능력이 있은 분이신 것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확신해야 했습니다. 니느웨가 무너질 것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너무나 강력했고 이미 북이스라엘도 멸망시켰습니다. 그리고 니느웨는 남유다를 끊임없이 괴롭혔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주변 정세에 흔들리는 이스라엘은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자 하는 하나님은 주변국들을 사용하셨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회복시키시기 위해 니느웨를 사용하시고 유다 백성들에게 소망과 위로를 주시기 위해 바벨론을 통해 니느웨, 앗수르를 멸망시키셨습니다.
시간이 흘러 남유다 백성이 결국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게 되지만 하나님의 약속대로 70년이 지나 바사 제국에 의해 본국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정말 너무나 작고 연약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에 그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강대국과 세계의 역사를 바꿔 가시면서까지 그들을 지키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에게 많은 것을 바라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감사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무한한 은혜에 비해 너무나 작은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그 작은 걸 잊고 살지는 않았나요? 오늘 내게 주어진 그 은혜를 돌아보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이 QT 영상을 볼 수 있는 눈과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신 것만 해도 너무나도 큰 은혜입니다. 나를 잊지 않고 그렇게 돌아보시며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께서 오늘 하루에 우리 삶 속에서 역사하실 일을 기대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귀한 날을 허락해 주시고 은혜를 허락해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눈과 귀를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말씀을 보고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이 무한한 은혜를 우리가 잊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을 사용하여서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께 더욱더 큰 감사와 찬양, 영광 올려드리는 하루 될 수 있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렇게 주님과 함께 나아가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하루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항상 그렇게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기쁨을 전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